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송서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현장은 인공지능이 분석한 판교에 위치한 산운마을 구 단지 대방 노블랜드 우선 분양전환 후 잔여세대 청약 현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청약일입니다. 간단하게 청약 자격, 그리고 우선 분양전환 후 잔여세대가 무엇인지 약간 낯설기도 한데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주변 시세와 분석해서 투자 가치가 있는지 예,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니까 이천팔 년도 십이월에 이미 예, 준공이 된 현장입니다. 그리고 예, 공급 규모는 네, 십오 세대가 되고요. 오구 타입 네 세대, 팔십사 에이 일곱 세대, 팔십사 비가 네 세대, 총 네, 십오 세대 되겠습니다. 현장 위치를 개략적으로 살펴보면 북쪽에 한강이 있고 경부고속도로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당 이렇게 지역구가 되고 서쪽에 있어서 서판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참고삼아 현장에서 판교역까지 도보로 간다고 가정했을 때 거리를 체크해 보니까 약 한 사 킬로미터가 나오는데요. 뭐 한 십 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게 좀 낯선 우선 분양 전환 후 자녀 세대 청약 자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니까요. 이게 뭐 종합저축으로 전환한 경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게 통장의 종류를 잘 따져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본 아파트는 십 년 공공건설 임대주택으로 이제 최초 이천육 년도에 아, 모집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십 년 임대 기간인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다 이제 기간이 끝났나 봐요. 그래서 후에 분양 전환을 실시한 주택이다. 그래서 입주자가 퇴거하면서, 아, 입주자가 그러니까 분양 전환을 안 하고 임대 끝나고 나가버린 거죠. 그래서 사업 주체의 명도가 된 주택이다. 그래서 신규 아파트가 아니고 감정평가를 통해서 결정된 주택 가격으로 이렇게 이번에 공급을 한다. 그래서 아마 주변 시세에 비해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본 아파트는 기존 입주자가 퇴거 후 상태 그대로 인계한다. 그러니까 인테리어 공사는 몇 천만 원이든 억대든 본인이 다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점을 감안해야 된다. 그러니까 주변 시세 플러스 인테리어비 플러스 구축 아파트, 그러니까 십 년이 넘은 거니까 따져볼 사항이 많은데요. 뭐 아무튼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은 청약 조건이기 때문에 청약 통장 종류부터 해서 관심이 있으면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자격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 성남시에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 뭐 기타 경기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 그리고 서울시, 인천시 이렇게 거주자 이렇게 되네요. 비규제 지역이고 재당첨 제한은 오 년. 근데 중요한 게 이제 금액이겠죠. 예, 공급 금액을 보니 오구 타입은 십일억에서 십이억대가 됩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은 십사억에서 거의 십오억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고 잔금은 계약 후 삼십 일 이내, 굉장히 촉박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 이내에 십일억에서 십오억 정도의 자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기준공 현장으로 잔금 완납이 되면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 이런 특징이 있네요. 그리고 대상자를 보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이 점도 잘 따져봐야겠습니다. 이번엔 이제 결론입니다. 인공지능이 한번 결론을 내봤습니다. 산운마을 구 단지 대방 노블랜드 잔여세대 분양은 투자 가치가 낮은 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분양가가 시세보다 높고 안전마진이 부족해 초기 손실의 위험이 있으며 구축 아파트로 신축 대비 매력도가 떨어진다. 아무래도 이제 신축을 선호하니까요. 다만 서판교 역세권 호재가 있고 학군을 고려할 때 실거주 목적으로 자금력이 있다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제 판교는 자리가 잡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 같습니다. 투자 목적이라면 차라리 인근에 있는 현장을 검토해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